안녕하십니까, 최낙언입니다. 오늘은 단백질의 물성 두 번째로요, 단백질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단백질이 워낙 많은 제품에 다양하게 쓰이고 워낙 변수가 많아가지고 기본적인 특징을 잘 알고 있지 않으면 중간에 헷갈릴 것 같아서 가장 핵심적인 특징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내용 같은 경우 자주 등장, 오만 가지 등장하고 있으니까 어, 벌써 편안하고 익숙하죠. 첫 번째, 우리 몸에 있는 단백질의 종류는 몇 종이나 될까요? 그래서 우리가 유전자를 구성하고 있는 것은 네 종의 핵산이고, 이게 알엔에이로 복사를 해와서 요게 스무 가지 아미노산을 코딩합니다. 그럼 하나가 할 때마다 스무 가지 곱하기 또 스무 가지 중에 하나, 또 곱하기 스무 가지 중에 하나다 보니까 사실 뭐 백 개만 연결해도요, 우주에 있는 별의 개수보다 많은 종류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런 모든 종류가 만들어지지 않고, 우리 유전자가 갖고 있는 게 한 이만 이천 종, 이만 천 종, 이만 이천 종 정도 유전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하는 숫자만큼의 단백질이 만들어지는데, 꼭 유전자가 하나만 아니라 두 개. 그리고 또 실제로 우리가 그 면역 단백질을 생각하시면 면역 같은 경우는 사람 워낙 종류가 많다 보니까 뭐 수조 개의 단백질 만들 수도 있는데요. 그냥 우리는 통상 십만 종의 단백질 정도가 만들어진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십만 종의 단백질 어떻게 공부해? 불가능하죠. 그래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 거죠. 제가 볼 수 있는 게 직선형 종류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근육을 만들고 있는 액틴하고 미오신, 이 두 가지가 근육을 만들고 있고, 액틴만 작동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세포 운동할 때는. 그 다음에 콜라겐, 그 다음에 우리 영양분을 날아오는 고속도로인 미소세관, 이렇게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직선형 구조는 끝나는 거고요. 이 중에서 압도적으로 가장 많은 게 콜라겐입니다. 콜라겐이 우리 모든 세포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차지해요. 평균 치면은 많고요. 실제로 다양한 종류를 만들고 있는 것은 동글동글 말려져 있는 이런 구형 단백질입니다. 이런 효소가 다 하나하나 다르니까요. 수천 종의 효소가 있으니까 이런 게 수천 종이 넘는 거죠. 뭐. 실제로 가장 중요적인 게 세포막에 있는 막단백질과 세포질 안에 있는 단백질 하는데, 자, 수많은 종류의 단백질은 대부분 다 뚫뚫 직선 말려져 있는, 천이 이렇게 온갖 형태로 감아져 있는 동글동글한 단백질이 많다. 오늘 주제도 그거고요. 단백질이 말려 있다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 단백질을 구성하고 있는 아미노산의 종류가 스무 종인데, 스무 종 중에서는 비극성, 이것도 비극성이고 오에이치기도 없고 비극성, 비극성 두 가지가 붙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환구조이면서 비극성인 거, 이건 이게 비극성은 비극성끼리 지용성이죠. 지용성이면서 비극성 것들이 뭉치고요. 그 다음에 수소결합, 이건 극성결합, 플러스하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산성 아미노산이 우리 몸에 글루탐산, 아스파트산하고 두 종류가 있고요. 플러스를 띠고 있는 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세 종류가 만나서 극성결합을 하기도 하고, 또 가장 단단한 게 황, 에스에이치기가 있는 시스테인과 시스테인 만나서 에스에스 결합을 하면 아주 단단한 구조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 단백질이 어떻게 뭉쳐 있냐가 기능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백질의 형태입니다. 형태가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효소에 맞는 형태가 뭉개지면 효소 기능을 못하는 거고요. 이런 형태에 의해서 알러지 반응도 일어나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단백질 하면 아미노산이 그냥 한 사백 개 정도 모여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의 세포 안에 그러면 세포가 우리가 십 마이크로미터가 넘습니다. 평균 한 이십 마이크로미터 될 건데요. 세균은 한 일, 이 마이크로 되는 거죠. 요 안에 천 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십의 일 승이라고 하면 가로 열 배, 세로 열 배, 높이 열 배이기 때문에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 이거 천 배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 몸 세포 안에는 천, 백만, 십억 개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아미노산 자체 크기가 일 나노가 안 되고 단백질 크기가 보통 일, 십 마이크로 나노가 안 되니까 보통 천 개. 근데 실제로는 여러 가지 종류 다양한 신호물질 작은 게 많아가지고 한 사백 개 정도 모여 있는 겁니다. 그러면 크기가 아주 작지도 않고 약간 좀 큰 편입니다. 다른 전분이나 이런 거에 비하면, 지방거에 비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지방부가 아주 상당히 이것에 비하면 크고요. micelle도 아주 큰 거 있는 거고, 전분 호화되어 있으면 굉장히 큽니다. 단백질 폴리머 중에서는 제법 지방보다는 크지만 이런 전분이나 지방구, 그러니까 지방이 모여있는 지방구보다는 좀 작은 타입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냐 그러면 굉장히 역동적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체에서 가장 중요한 데이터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 원자 주위를 돌고 있는 전자 같은 경우는 거의 빛의 속도의 십 퍼센트 정도 상상할 수 없는, 그러니까 크기가 작아질수록 상상할 수 없는 속도로 운동을 해요. 근데 우리가 생명체가 들어가면서 커지면서 점점 운동성이 작아져서 단백질 같은 경우 이 정도니까 그래도 비교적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생명체가 되지만 다시 등치가 커지는 순서로 통째로 움직이지니까 개별 분자가 아니라 등치가 클수록 빨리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생명체라 그러면 생명체의 칠십 퍼센트 이상 정도가 물이죠. 그럼 물 안에 녹아있는 화학물질 덩어리입니다. 그럼 물 자체가 워낙 심하게 요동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단백질도 움직임, 뒤뚱뒤뚱 움틀꿈틀 꿈틀하고 있는 성질이 강해가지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이 우리가 안 보이게 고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관찰하려면 무조건 마이너스 이백 도 뭐 이런 이하 온도를 해가지고 완전히 얼려야 돼요. 운동성을 없애야지 뭐 고정해야 관찰할 수 있는 거지, 이런 세계는 절대로 상온에서 관찰할 수 있는 세계가 아닙니다. 운동을. 그래서 그 브라운 운동이라고 하는 게 유명하죠. 이게 처음으로 현미경을 발견해서 어, 들여다봤더니 이렇게 꽃씨를 봤더니 도대체 생명체가 뭐지 하고 이게 꽃이, 꽃에 있는 걸 딱 봤더니 움직이는 거예요. 아, 살아있구나. 그걸 보고. 근데 한 번 더 보니까 무생물도 미세하게만 하면 다 움직이고 있구나. 그걸로부터 아인슈타인이 처음으로 원자라는 개념을 정립한 거죠. 그러니까 물속에 물에, 물이 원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원자가 꽃가루를 뒤흔든다. 야, 근데 진짜로 이 물하고 크기하고 꽃가루 크기하고 상상을 초월하게 몇십 조 배 크거든요. 그 흔들는 정도로 역동적입니다. 그래서 이 분자의 세계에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초당 몇억 개 이런 속도로 움직인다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실 단백질 같은 경우 이렇게 다 아까 뭐 실제로 하나하나 뭉쳐 있으면 보면은 뭐 이 정도도 비교가 안 되고요. 훨씬 더 사백 개니까 복잡하게 뭉쳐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가장 단단한 결합이 결합 중에서 비교적 약한 에스에스 결합입니다. 나머지는 뭐 소수성 결합, 이건 결합이라고 또 하기도 뭐할 정도로 약해요. 근데 이 큰 구조가 사방에서 물을 흔들어갖고 스스로 꿈틀거리고 있으니까 얘가 안 풀어진 게 용하죠. 그래서 겨우겨우 뭉쳐져 있고요. 이게 풀어지면 직선으로 길이가 쫙 늘어나겠죠. 늘어나면 이 공간을 지배하고 막 흔들리기 때문에 심심하면 얽힙니다. 그러니까 집에 옛날에 같은 경우 집에 뜨개질을 많이 했고 실뭉치가 있었는데 실뭉치가 풀어졌다 그러면 반드시 엉켜가지고 이제 풀도 못하게 난리가 나버렸는데, 생명체에서 이게 풀어졌다 그러면 생명체가 끝나는 거죠. 우리가 식품은 생명체가 아니기 때문에 풀어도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겨우겨우 이렇게 물에서 의해서 뭉쳐있던 게 열을 가했다. 그러면 분자의 운동이 활발해지니까 그냥 풀어져 버리고, 산이나 알칼리 여러 가지 조건에 의해서 풀어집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이렇게 뭉쳐져 있다. 이걸 갖다가 보통 네이티브 상태라 그러고, 요게 풀어진 상태를 보통은 denature된 변성 상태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변성이라고 하는 단어를 하는 순간 갑자기 무슨 성질이 바뀌었나 여기가 플러스 그거 아닙니다. 단백질이 똘똘 원래대로 뭉쳐있다 그러면 원래 상태, 이게 풀렸다 그걸 갖다가 물론 다른 성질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풀렸다 그걸 갖다가 변성 이렇게 하니까, 제가 변성이라고 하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 단어를 제발 쓰지 말고 물성을 할 때는 아, 풀린다, unfolding, 풀려있는 현상이다.
그래서 반죽을 한다 그러면 반죽에 있는 밀가루가 있는 것 갖다가 자꾸 늘리면 물리적인 힘에 의해서 직선으로 쭉 펼쳐지는, 아, 펼쳐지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건 정말 기, 그 물성을 공부할 때 알아야 될 뭐 유일한 지식, 첫 번째 지식 중에 하나가 길이가 증가되면, 이 길이면 단순하게 길이가 하면 길이가 두 배 됐다 그러면 점도가 두 배 아닙니다. 길이의 세 배. 이 분자가 가만히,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입체적으로 막 사방으로 모양이 움직이겠죠. 이게 공간을 지배합니다. 이 길이가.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요 주변은 게 아니라 공간을 지배하기 때문에 길이가 이렇게 두 배가 되면 공간으로 치면 길이의 삼승배가 여덟 배가 증가하는 거고, 오, 한 배, 두 배, 세 배 증가했다면 삼의 삼승배 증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백질이, 단백질은 이런 이제 친수성인 폴리머와 약간 다른 게 걔가 친수성일 수도 있고 소수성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공간에 대해서는 얘도 결국 삼승배를 지배할 수 있다. 그래서 풀리면 물성이 완전히 바뀐다. 이게 풀리면 기본적으로는 주변에 물을 더 감싸거나 이렇게 자유롭게 풀린 다음에 식거나 너무 많이 양이 충분할 때는 서로 꼬여서 이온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고 서로 꼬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주변에 물을 감싸고 있으면 증점이고, 이렇게 서로 얽혀가지고 움직이지 않게 사이에 물을 가두고 있으면은 이걸 겔화, 고체되는 거죠. 고체가 젤리가 되는 거죠. 근데 단백질의 또 하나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 그러면 유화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미노산이 있다 그랬을 때 아미노산 하나, 둘, 셋, 넷, 사백 개가 모이는데 아미노산 중에서는 물에 굉장히 친한 부분이 있고, 그러니까 중립적인 거, 중성적인 거, 그렇게 뭐 친하지도 안 친하지도 않아. 그 중간적인 게 있고, 물에 친한 게 있고, 기름에 친한 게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기름이고 여기가 물층이라 그러면 유화제는 아, 물에 친한 쪽은 안쪽에 있을 거고 기름에 친한 쪽은 위로 올라갈 거고, 뭐 있더라도 이렇게 될 거고, 주로 이제 그 방향으로 많은 쪽이 이렇게 기름으로 하겠죠. 물과 기름 사이를 이렇게 서로 다른 상태 사이를 계면이라 그러고요. 계면에서 점, 이 에너지를 낮춰주는 걸 계면 활성제. 원래 계면 활성제가 맞는 표현이고, 이게 뭐 천대 일로 화학에서 쓰고 있는 종류가 많아요. 식품에 쓰고 있는 그렇게 제한적이고, 그래서 식, 여기서 식품용이 아닌 계면 활성제하고 구별하기 위해서 식품에서는 유화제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이 표현으로 보면 계면 활성제라는 게 훨씬 더 정확한 말입니다. 유화라고 하는 것은 별로 그렇게 적합한 표현이 아니고요.
그래서 단백질은 유화력이 뛰어나다. 식품의 유화는 실질적으로 다 단백질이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겁니다. 조금 제가 과장된 예로 여기가 친수성이 있다, 여기 소수성, 기름을 좋아하는 성질이다, 친수성인 아미노산이 쭉 연결되어 있다고 쳤을 때, 그죠? 여기가 기름이고 여기가 물이라 그러면 여기 물에 친한 쪽은 물 속에 가 있고 기름에 친한 쪽은 기름으로 가 있겠죠. 그래서 기름 속에 물이 있는 형태의 유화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오, 물 속에 기름이 있다 그러면 기름에 친한 것은 지방 구 안쪽으로 들어가고 물에 친한 건 밖에 나와 있어서 계면활성제로 유화를 잘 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기름 안에 물이 들어있는 형태, 물 안에 기름이 들어있는 형태 둘 다 아주 훌륭하게 잘 유화를 시킨다. 그러면 꼭 기름만 감싸냐 그러면 공기가 소수성입니다. 공기도 잘 감싸요. 그래서 거품도 잘 일으킵니다. 그래서 단백질만한 강력한 유화제는 없다. 이거 꼭 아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유화가 일어나면 단백질은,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증점 다당류는 뭐 증점하거나 결화하는 것도 일부가 있고 유화력은 떨어지는데, 단백질은 결화력과 유화력이 탁월하고 더불어 증점도 해줍니다. 이게 계란 같은 경우를 물에 풀면 걸쭉해지잖아요. 삶아지면 전체적으로 걸쭉해질 수도 있고 조금만 양이 많으면 굳어버리는, 거기에 있을 때 기름과 같이, 그러니까 증점, 그다음에 결화 가능하고 휘핑, 거품도 낼 수가 있고 기름과 같이 기름기 엉켜서, 그래서 단백질 같은 경우는 풀리면 증점도 할 수 있고 결화도 할 수 있고 복합도 다 할 수 있다. 증점 다당류는 주로 증점과 결화 두 가지를 한다. 지방이 있으면 지방 자체가 지방 스스로에 의해서 결화될 수도 있고 복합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단백질의 특징은 모든 생명체 식품에서 주성분은 물이죠. 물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물하고 기름은 정상반대 성질이죠. 그래가지고 서로 안 녹는 물질이고, 그런데 중간에 단백질이 끼면 이 사이를 개면서 잡아줘서 딱 유화를 잘 시키는 완벽한 소재입니다. 탄수화물은 주로 물에 안 녹거나 녹거나, 작으면 물에 잘 녹고 너무 커지면 물에 안 녹는 성질이 있고요. 그래서 단백질이야말로 만능 소재다. 거기다가 식감 같은 경우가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긴 다당류 같은 경우는 잘 끊어지지도 않아요. 그러면 식감이 미끄덩미끄덩 하면서 나쁜데, 기름은 좀 너무 짧고요. 부드럽긴 하지만, 근데 단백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톡톡톡 끊어지면서 탄력 있는, 그래서 어, 섬유소 셀룰로스 같은 경우는 너무 길어서 문제고, 지방은 짧은데 다, 단백질은 중간 성질이 갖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품 하나하나 볼 때 자세히 말씀드릴 거고요. 개략적인 특징이, 지방은 자체가 물성은 안정적이고, 근데 전분 같은 경우 노화가 일어나서 불안정한데 단백질은 중간 정도 갖고 있고, 열을 했을 때 전분, 셀룰로스 같은 경우는 전도가 증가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감소되기도 하고, 단백질 같은 경우는 또, 또 중간, 지방하고 중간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지방은 굉장히 크리미하고 부드럽죠. 근데 셀룰로스, 섬유소 이것은 굉장히 질기고 크리미하지 않은데, 단백질은 어, 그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좀 그런 쪽까지 적당하게 다양한 성질을 갖고 있다. 그래서 단백질은 사실 비싸서 그렇지 물성 재료로는 좀 다루기 힘들고 그래서 그렇지 제일 좋은 재료가 단백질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단백질에 대해서 기본적인 특징을 알아봤고요. 이어서는 단백질이 풀어진 현상에 대해서 어떤 어떤 요인에서 풀어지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